오늘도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더위가 찾아오면 많은 분들이 신경 쓰는 것이 다이어트입니다. 오늘 건강의 법칙 Now에서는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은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사람도 있다고 하니까 끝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이것은 물만 만나면 크기가 삼십 배 이상 커진다. 작년 십이월 이것의 판매량은 무려 백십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전문가들은 하루에 이십 그램 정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조언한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이것은 다이어트 특효약이라 불리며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바질씨앗. 이것을 먹는 이유는 단 하나인데
먹으면 다이어트에 좋다 그래가지고.
먹으면 배가 부르다고.
물에 불리면 이게 포만, 뱃속에 들어가면 포만감 든다고.
비타민과 같이 무기질이 풍부하고 먹었을 경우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 다이어트 실패 확률을 줄여주는 음식이라는 것. 실제로 씨앗 좀 판다 하는 가게들은 바질 씨앗을 구비해 진열해뒀는데 그 인기가 상당하다고 바질 씨앗을 직접 먹고 있는 상인도 많았다.
일단은 숙변 같은 게 없어지면서 뭐 일단 인치수가 첫 번째로 많이 준다 그럴까 일단 그래요.
식사 같은 것을 많이 안 드셔도 어, 배가 항상 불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싶은 생각이 덜해요.
바질 씨앗 효과에 귀가 번쩍 뜨인 사람 여기도 있었으니
바질씨를 먹으면 포만감이 생겨서 네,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좀 덜 먹게 된다.
다이어트!
그리고 뭐 장을 깨끗하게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저도 사봤어요.
자타공인 몸매 종결자 김희수의 마음도 훔친 바질 씨앗. 사람들은 바질 씨앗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네, 오늘의 주제는 바질 씨앗입니다. 식지 않는 다이어트 열풍의 연장선으로 이 바질 씨앗에 대한 관심 역시도 많은데요. 바질 씨앗과 다이어트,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바질 씨앗은 한 번 주목받은 이후 주기적으로 관심 그래프가 상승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
바질 씨앗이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비교적 최근인 이천십삼 년부터인데요. 한 방송국에서 이 바질 씨앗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많은 언론들에게 주목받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키워드 분석을 살펴보면 바질 씨앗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하는 내용이 많았는데
일 위로 나온 것이 다이어트, 그리고 물, 수분, 포만감 등 다이어트에 관련된 대부분의 키워드들이 나왔습니다. 즉, 이 바질 씨앗은 건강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사람들이 섭취한다, 그리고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경험이 바탕이 된 감성 키워드는 내용이 조금 달랐다. 효과보다는 부정적인 검색어가 더 높은 순위를 차지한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일 위로 나온 것이 바로 부작용입니다. 이 바질 씨앗이 효능은 있지만 그만큼 부작용도 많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그 외에 나온 것이 바로 징그럽다라는 키워드입니다. 바질 씨앗을 먹기 위해서 물에 불려놓으면 마치 개구리알처럼 변하게 돼서 사람들이 먹기에 상당히 좀 불편하고 또 시각적으로도 징그러운 느낌이 난다는 것이죠.
에스엔에스의 생생한 후기에 따르면 먹기도 전에 식욕을 뚝 떨어뜨린다는 평가. 바질 씨앗을 배부르게 먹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물. 다이어트를 위해 바질 씨앗을 먹는다면 물에 불려 먹을 때 더욱 효과적이다. 방법은 간단한데 물에 바질 씨앗을 뿌리고 오 분이 지나면 처음 크기보다 무려 삼십 배 커진 바질 씨앗. 물과 만나면 식이섬유가 만들어지는데 이 식이섬유의 끈끈한 물질 때문에 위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진다고. 그래서 불린 바질 씨앗 한 숟갈이면 배가 빵빵해진다. 하지만 개구리알 같은 생김새와 촉감 때문에 먹을 때마다 곤욕을 치른다고. 피디님, 맛이 어떠세요?
너무 미끄덩미끄덩해서 먹긴 좀 힘든데 확실히 다이어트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마셨는데도 좀 포만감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식전에 막 두 스푼씩 퍼먹고 뭐 물에 불려도 먹어보고 했는데 근데 저는 그게 포만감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laughs>
포만감은 각자 다르지만 다이어트 효과만큼은 확실하다고.
바질 씨앗을 먹게 되면은 바질 씨앗 안에는 물에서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소가 많이 들어있고 한 사십 배 정도로 늘어나서 우리가 대장 안에서 만복감을 느껴서 배고픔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걱정하는 바질 씨앗의 부작용. 바질 씨앗, 과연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자궁을 수축하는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되고요. 특히 위액을 갖다가 흡수하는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위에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먹는 것을 주의를 해야 됩니다.
특히 임산부의 경우 바질 씨앗의 수축 성분이 산모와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 임산부가 아니더라도 바질 씨앗을 먹을 때는 체액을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한다. 바질 씨앗, 내 몸에 맞는 알맞은 섭취로 다이어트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